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열두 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알렉시스 카렐의 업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십이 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카렐은 혈관 봉합법과 장기 이식 연구에서 혁신적인 발전을 이루었으며 그의 연구는 현대 외과와 장기 이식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알렉시스 카렐은 프랑스 출신의 외과의로 혈관을 봉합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현대 수술에서의 안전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당시에는 혈관을 봉합하는 기술이 매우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혈관이 파열되거나 손상될 경우 큰 위험이 따랐습니다. 카렐은 정밀한 봉합 기술을 통해 혈관을 효율적으로 봉합할 수 있는 방법을 고안했고, 이로 인해 외과 수술의 성공률을 크게 높일 수 있었습니다. 카렐은 특히 장기 이식 분야에서 중요한 기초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그는 혈관을 정확하게 봉합함으로써 장기를 다른 신체에 이식하는 기술을 발전시켰으며 이는 이후 장기 이식 수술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장기 이식을 통해 환자들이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했고, 이는 의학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카렐의 연구는 특히 응급수술과 심장수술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봉합 기술 덕분에 장기 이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혈관 수술에서도 높은 성공률을 기대할 수 있었고, 응급 상황에서 혈관 손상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오늘날에도 혈관 수술과 장기 이식에서 널리 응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봉합 기술은 장기 이식 외에도 다양한 외과 분야에서 중요한 기법으로 활용되고 있으며 많은 환자들이 그의 연구 덕분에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알렉시스 카렐의 업적은 현대 외과와 장기 이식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연구는 외과 수술의 안전성을 높이고 장기 이식을 가능하게 하여 오늘날까지도 많은 생명을 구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알렉시스 카렐의 업적은 현대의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열세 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